절망하지 않기 위하여 늘 푸른 나무들의 전설. 폭풍이 다가올 때 우리는. 이 이야기는 북유럽에서 전해 내려오는 전설을 다루고 있습니다. 아주 먼 옛날 어느 먼 숲속에서 있었던 일입니다. 가을 바람이 차가워질 때면 철새들은 남쪽으로 떠날 준비를 합니다. 차가운 겨울을 이겨낼 수 없기 때문이지요. 한창 이동 준비를 하던 그들 중 어린 새 한 마리가 갑자기 아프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열이 나더니 나중엔 다리와 날개를 거의 움직일 수 없게 되고 말았어요. 먼 길을 떠나야 하는데 널 어쩌면 좋지? 어린 새의 가족들과 친구들은 발을 동동 구르며 걱정했습니다. 하지만 어린 새의 병세는 점점 심해졌고 바람도 점점 차가워졌습니다. 결국 새 무리를 이끄는 대장이 결단을 내렸어요. 어린 새의 사정은 딱하지만 더 이상 여기 이러고 있다간 우리 모두 얼어 죽고 만다. 그 새는 여기 두고 우리는 이만 떠나자. 이 아이를 여기 두고 가면 금방 죽고 말 거예요. 다른 새들이 안타까워했지만 대장 새는 단호했어요. 그럼 이 아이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죽는 것이 옳단 말이냐? 나는 대장으로서 그런 결정을 할 수는 없다. 결국 다른 새들은 눈물을 흘리면서 어린 새를 숲속에 남겨두고 모두 남쪽으로 날아갔어요. 겨울 바람이 불어닥치면 난 이대로 죽고 말겠구나. 혼자 남겨진 어린 새는 슬프게 생각했어요. 하지만 바람이 불어올 때 그래도 그 바람을 조금이라도 막아서 날 지켜줄 나무들이 있지 않을까? 죽을 때 죽더라도 일단 부탁은 해보자. 어린 새는 잘 움직이지 않는 작은 날개를 파닥여서 숲속에 나무들이 있는 곳으로 날아갔어요. 나무들아, 나는 아프고 다쳐서 내 친구들이랑 같이 남쪽으로 날아가지 못했어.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어올 때 잠시만이라도 날 숨겨줄 수 있을까? 어린 새의 부탁에 몇몇 나무들이 대답했어요. 그러고 싶지만 안 되겠다. 바람이 세게 불어오면 우리도 나뭇잎이 다 떨어져. 가지를 지키느라 온 힘을 다 쏟아야 하는데 아픈 너까지 지킬 여유는 없을 것 같다. 그래, 미안하지만 그건 어려울 것 같아. 겨울바람이 불면 자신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벅차단 말이야. 어린 새가 실망하여 풀이 죽어 있을 때 망설이고 있던 소나무가 입을 열었습니다.
어린 새야, 너를 완전히 지킬 수 있다고 장담은 못하겠어. 세찬 바람이 불어오면 내 나뭇잎도 다 떨어지고 가지들도 많이 부러질 테니까. 하지만 내 이파리 속에 숨어 있도록 해. 최선을 다해서 바람을 막아볼게. 그러자 곁에 있던 전나무도 거들었습니다. 그래, 나도 같이 바람막이가 되어줄게. 네가 추위에 떨면서 혼자 외롭게 죽어가지 않도록 내 이파리로 널 덮어줄게. 자작나무와 가문비나무도 합세했습니다. 그래, 그래, 나도 힘을 보탤게. 겨울바람이 어린 새에게 최대한 닿지 않도록 우리가 방어를 해보자. 나뭇가지 몇 개쯤 좀 더 부러지면 어때? 새로 나겠지. 그런데 사실은요, 이 숲에서 오간 나무들의 모든 대화를 겨울바람이 멀리서 다 듣고 있었답니다. 겨울바람은 아주 좋은 청력을 가지고 있었거든요. 시간이 지나고 숲에 불어오면서 겨울바람은 옷자락을 휘날리며 큰 목소리로 말했어요. 어린 새가 숨어있는 나무가 어디지? 어린 새를 지켜주는 나무들은 어디에 있지? 나 겨울바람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한 그 나무들은 겨울바람에도 나뭇잎이 떨어지거나 그 초록빛이 변하지 않을 것이다. 약속하마. 겨울바람도 그 나무들 곁에서는 혹독하게 불지 않을 것이고 혹시 바람이 차갑게 불고 눈이 내리더라도 그 폭풍을 이겨낼 힘을 주겠다. 그렇게 어린 새를 지키려고 한 나무들은 영원히 푸른 나무들, 상록수가 되었다고 합니다. 역대급의 초강력 태풍 힌남노가 우리나라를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우리는 모두 두려워하고 긴장하면서 부디 큰 피해 없이 이 태풍이 지나가 주길 바라고 기도하고 있어요. 열심히 대비를 하겠지만 어디에나 언제나 신경 쓰지 못하는 사각지대나 위험지대는 있기 마련입니다. 혹은 알면서도 내 일이 많고 바빠서 신경 쓰지 못하는 안타까운 경우도 많고요. 힌남노의 시간 동안 그리고 앞으로 어떤 폭풍우가 우리를 향해 닥쳐오든지 우리가 늘 푸른 나무들의 전설을 동화가 아니라 현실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. 내 주변에 나보다 더 취약한 환경에 놓여있는 이들은 없는지, 혼자라서 혹은 아예 도움을 요청하지 못해서 위험에 혼자 처해 있는 이들은 없는지 예리하고 세심한 눈길과 손길로 잘 찾아보기로 합시다. 아무리 강력하고 차가운 태풍이라도 서로를 돌보고 챙기는 따뜻한 힘을 이겨낼 수는 없을 겁니다. 내 나뭇가지가 크지 않고 내 이파리가 연약할지라도 아프고 어린 새 한 마리쯤은 최선을 다해 품어줄 수 있는 마음과 힘이 우리 각자에게 있지 않을까요? 그 아름다운 에너지를 그냥 버려두지 말고 초록빛 희망을 세상에 전하는 우리이기를 기대해 봅니다.
강력한 태풍이 다가올 때가 우리의 관심과 사랑을 세상에 나타낼 시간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한번 이겨낸 경험은 또 다른 폭풍우가 몰아칠 때 더 큰 에너지가 되어 우리 서로를, 우리 나라를 살릴 거예요. 이번 태풍을 잘 이겨내고 안전하게 서로를 보듬어 억울하고 아픈 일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민첩하고 따뜻한 상록수들로 승리하기를 응원합니다. 폭풍이 몰아칠 때 우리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비로소 알 수 있습니다. 차가운 바람은 우리를 어떤 나무라고 보아줄까요?